안녕하세요. 예, 뿔리의 공주아가씨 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안산대 항공관광영어과 교수님 그리고 뉴페이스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숙입니다.
오늘은 그때 그 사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나리타 김포 사건인데요. K8702 맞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김포에 착륙하면서 났던 사고예요.
예, 사건의 이제 간단 개요를 말씀드리면요.
음, 음,
1998년 8월 도쿄 국제공항을 이륙한 KE8702편이 원래는 저녁 7시에 김포국제공항에 착륙, 도착 예정이었어요.
음, 음, 그쵸.
하지만 서울 기상이 너무 좋지 않아 제주국제공항으로 일단 먼저 회항, divert 했습니다.
음,
그리고 다시 오후도 아니죠.
네.
저녁 9시에 제주에서 이륙해서 김포공항에 딱 착륙을 했는데 착륙할 때 활주로 이탈 사고가 났습니다.
음. 아, 네네.
일단 모두 생존했고요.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이때 비행기 항공기 동체가 워낙 피해가 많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비행기가 폐기되었어요. 들어온 지 2년밖에 되지 않은
그래요?
맞아요.
비행기였는데 <laughs> 고치는 비용보다 폐기하는 비용이 덜 들어서 폐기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때 사고 난 비행기 있었던 승무원이죠?
네, 맞습니다.
예, 지수님.
네.
지수님이 그때 이제 매스컴도 타고 방송 출연까지 하게 됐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막 TV에 나오고 이렇게 된 건가요?
사실 이 비행 스케줄은요, 저는 이제 스탠바이 상태였다가 제 정규 스케줄이 아니었고 임시로 불려나간 스케줄이었어요.
네. 아, 네. 음,
저희가 그 비행이 원래는 도쿄에서 김포까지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은 끝나는 비행인데 제주까지 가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돌아온 상태라 굉장히 승객들도 그렇고 저희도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그쵸. 음, 음, 음. 그쵸.
네, 네.
힘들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해 여름에 게릴라성 호우가 굉장히 많이 오던 때여서 그 시야 확보도 어려웠고 비행기가 취소가 많이 되던 때였거든요.
음, 네네.
네, 네.
음, 음.
제 기억으로는 그때 당시에 김포공항이 밤 10시 이후로는
아, 맞다, 맞다.
그런 적이 있어요. 예, 예.
통금이 있었죠?
예, 통금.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비행기가 아마 마지막 편수로 들어오는 거였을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랜딩을 하는데 굉장히 하드한 랜딩을 했어요.
쿵?
네, 쿵도 그냥 쿵이 아니라 정말
네.
어,
갖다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아, 우리는 알잖아.
네.
네.
<laughs> 어쨌든 제가 듣기로는 그때 그 중력의 2배였다고 하더라고요.
아, 보통 중력의 2배.
저희 떨어진. 네네네. 기장님한테 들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보통은 착륙을 하면 활주로에서 속력 줄어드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음,
저희는.
네, 그쵸.
역추진해서 속도가 쫙 줄어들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커브를 하고 주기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속력이 줄어들지 않는 거예요.
음, 멈추고, 네. 아, 느낌 알잖아.
네, 계속 이륙하는 느낌인 거예요.
어, 왜 안 줄지.
달려가는데 속도가 왜 안 줄어들지? 근데 커브를 도는데 이 속력으로 커브를 도는 게 가능한가?
음,
그때 약간 낌새가 이상하더라고요.
어, 예, 예.
저는.
예.
네, 속도 줄어들지 않는 상태에서 커브 돌면 저희 몸 밀리잖아요.
어, 아, 그 똑같죠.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근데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라고 느낄 때쯤에 약간 자갈밭을 그때부터 굴러가는 듯한 그 충격과 네, 한마디로 그때 이제 이탈을 한 거죠.
이탈을 한 거죠, 그러면요. 음, 아,
그래서 쿵쾅쿵쾅쿵쾅 하면서 비행기가 좌우로 흔들리면서 이제 사방으로 흔들리는데 제 눈에 제일 먼저 보였던 건 이 천장이 무너져 내린 거였어요.
음, 우리 그 비행기 천장 말하는 거죠?
네네네. 비행기 천장이 무너져 내리면서 자욱한 안개와 먼지가 가득하더라고요.
아, 이거 내려앉았어요?
툭 떨어진 건 아닌데 이렇게 쭉 내려앉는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본 적이 없어서.
네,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본 적 없는데 왜 저는 듣는데 감정이입돼서 소름이.
어,
아.
예.
그리고 오버헤드 빈들이 열리고 짐들이 몇 개는 떨어지고,
어, 음,
네.
그리고 제가 앉았던 곳이 이제 L3 세 번째 도어 왼쪽이었는데 바로 갤리 옆이거든요.
음, 음, 네. 아, 예, 예.
갤리가 다 무너져 내리고 떨어지고 부서지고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아, 그 정도로 충격이.
비행기가 폐기됐다니까요.
오.
네, 이제 승객들은 패닉에 빠졌죠.
아니, 손님들도 되게 막 놀라셨을 것 같아요.
비명소리가 엄청났고요.
어. 아, 그래.
왜냐하면 눈앞에 보이는 비주얼들이 이제 비행기가 다 망가져가고 있고, 네, 안 보이고 또 실제로 정전이 됐었거든요.
안 보이고? 음. 정전됐어.
깜깜한 상태였는데 다행히 비행기가 멈춘 다음에는 불이 들어왔어요.
음, 음. 오, 비행기가 멈췄으니까 일단은 다행인 거 아니에요?
다행이죠.
다행이죠.
이제 목숨을 건졌으니까 승객들 입장에서는 안도의 박수들을 다 치시더라고요.
음. 어. 아, 박수를.
네, 비행기는 완전 엉망이 됐지만, 네, 네, 살았다는 안도의 박수들을 다 치셨어요.
그래도 우리가 살았다. 음.
그러고 나서 수백 개의 그 눈동자들이 저희를 쳐다보고 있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아, 아니, 손님들이 막 뛰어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런 상태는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딱 서 있는 상태니까.
아, 막 불이 붙거나 이게 아니니까.
네네네. 위급한 상황까지는 아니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사무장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리는,
근데 그 몇 초가 정말 너무 길었어요. 그러니까 열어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맘대로.
그때 마침 사무장님께서 전체 방송으로 승무원 팽창 상태에서 도어를 오픈하세요.
음, 어, 창상,
비상 탈출하세요.
음, 어, 바로 방송을 하셨구나.
하고 지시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와 같이 앉아있던 선배 언니가 이제 도어를 오픈했어요.
음, L3에 있었다 그랬죠?
네, L3에 저희는 승무원이 2명이 앉아 있었거든요.
네.
제가 막내였고요.
아, 음, 세 번째.
L3가 이제 어디냐면 왼쪽에서 앞에서 세 번째 문입니다.
음, 음, 음.
예, 거기는 이제 대부분 점프시트에 두 명이 앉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시니어 언니 한 명이랑 이 주니어가 이렇게 앉는 거죠.
완전 주니어 한 명이랑.
네, 네, 네.
예.
도어를 오픈하고 저는 이제 몰려드는 승객을
제지하죠.
제지하고 있었죠.
예.
네. 근데 슬라이드가 생각보다 빨리 펼쳐지지 않는 거 아세요?
2, 30초 걸리지 않나요?
<laughs> 네.
그쵸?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막 그렇게 막 슬로우
예.
네, 맞아요.
비디오처럼 펼쳐져요.
그러니까
예.
네.
요즘에 그래도 유튜브 화면들이 많아서 그게 조금 천천히 되는 걸 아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휙 되는 게 아니라
예, 한,
네.
바람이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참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래 걸리고 승객들은 이제 몰려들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이 펼쳐지는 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뭘 봤냐면 저희 좌석이 바로 엔진 위거든요.
음, 음, 그쵸.
근데 엔진에 불이 붙은 거예요. 근데 저희 교육원 때 그렇게 배우잖아요.
그쵸.
기체에 불이 붙으면 폭발.
무조건,
폭발한다.
그러니까 신속하게 대피해야 된다.
음,
근데 이제 그 불이 붙은 걸 본 승객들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 엔진 쪽 도어 쪽에서만 보였으니까. 저희 쪽 슬라이드는 탈출 불가. 그 반대편 오른쪽 도어 쪽으로 갔어요.
음, 네, 네.
저희 도어 쪽에서는 이제 선배 언니가 이제 탈출 불가 막고 계셨고 반대쪽 오른쪽 도어로 갔어요.
탈출을, 네. 도어로 R3.
그쪽에는 한 분이 계셨어요, 승무원이.
어, 어,
근데 그쪽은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지 슬라이드가 바깥으로 팽창이 돼야 되는데 계속 말려서 기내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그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었나 봐요.
네, 반대편에서 바람이 불고 있었나 봐요.
그렇죠. 음,
그래서 거기 계신 선배 언니도 여기 탈출 불가.
탈출.
그래서 승객들을 양 앞뒤로 분산시키고 계시더라고요.
음.